이젠 믿지도 않지만 NC가 TL의 자동 사냥을 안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자동 이동까지 만들지 않겠다는데 이제는 하도 많이 속아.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때 어땠는 줄 아냐? 이야, NC가 이번에 무슨 개싸소리로 우리를 농락할까 이런 기대가 되더라고. 놀래서 형 커뮤에도 올려봤잖아. 반응도 개웃겨. <laughs> 그래서 이번엔 NC에서 발표한 TL 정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한다. 자, TL 홍보할 때마다 NC가 하는 개소리가 뭐야? 저희는 탈리니지를 할 겁니다. 리니지 색깔을 줄이겠다. 리니지 IP에서 벗어나겠다. 이렇게 아가리 털었잖아. 근데 그 전에 냈던 게 뭐야? 블소2랑 뜨릭뜨임. 뜨릭뜨는 최근에 근황을 다뤘고 블소2는 최근에 2주년 이벤트를 하긴 했거든. 근데 이딴 거 해봤자 뭐하냐? 똥쓰레기 게임 누가 하냐고 도대체. 아무튼 얘네 출시 때는 뭐랬어? 변신 의상 장비 뽑기. 일절 없을 것이다. 일절! 이제 이절 안 하고 아이나사드 절대 없을 거니까 안심해라. 는 개뿔 쇼빨 깡통 까니까 뭐야? 이름만 다른 리니지였잖아. 특히 블소2는 생각할수록 장난치고 나버리고. 아! 본사 다 때려 부술 뻔한 거 진짜 잘 참았다고 생각한다. 세나도 그렇고 블소도 그렇고 형이 지은내 사랑이다. 아무튼 10회까지 떨어진 NC 주가. 얘네 최후의 보루가 뭐야? TL이잖아, TL. 얘네 여기에 농담 아니고 목숨 걸어야 하거든. 블소2 나오기 전까지만 봐도 분명 1주당 100만원이었어. 근데 지금은 4분의 1 토막이 났네. 아 진짜 이러니까 요즘 밥맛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니까. 택진이 형도 현실 도피에서 AI 된 이유가 여기 있잖아. 택진이 형 재산이 실시간으로 사라지고 있는데 에? 화가 안 나겠냐고. 근데 리니지에 죽고 리니지에 사는 택진이 형이 탈리니지화를 한다? 오, 이건 진짜 NC가 드디어? 대한민국에서 두 번 다시 나올 수 없는 킹레이드 앤 가둘 같은 게임이 모바일 시장을 리니지로 박살내놓고 이제 와서 혼자만 탈리니지를 하겠다고? 오, 택진이 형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 어디서 빵댕이 치는 소리야. NC가 어떻게 리니지를 버려. 그거 버리면 뭘 할 수 있는데. 아기자기한 난투 액션, 지가 크러쉬 사가 게임 껍데기만 다를 뿐 솔직히 얘네도 리니지 따라갈 거잖아. 뭘 자꾸 아니라고 부정해. 그거 말고는 BM 팔 줄도 모르면서 뭘 할 줄 아는데. 이번 TL도 보잖아. pay to win을 벗어나 시즌 패스 정도만 팔 거다. 요딴 개소리를 아직도 지껄이고 계세요. 아, 솔직히 이번에 얼마나 신박하게 뒤통수를 후려갈길까 두근두근 기대가 돼서 잠도 안 와. 너무 설렌다고 택진이야. 그리고 TL 베타 테스트가 5월에 끝났었잖아. 드디어 4개월 만에 새 공지가 올라왔거든. 프로듀서의 편지 1편인 거 보니까 앞으로 2편 3편 낼 예정인 것 같아. 뭐 아무튼 뭐라 썼나 보니까 TL의 문제점 2개다. 정적인 전투와 지루한 성장. 아니 잠깐, 진짜 2개밖에 없다고? 이야, 이게 대체 무슨 자신감이야. 2개가 아니라 20개만 있어도 다행인데. 아무튼 이 단점을 어떻게 바꿀 거냐. 선택지가 있는 역동적인 전투. 선택지가 있는 것도 신기한데 역동적인 전투? 뭐 역동적인 붕가붕가? 오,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냐? 몹이랑 행동을 선택하여 역동적인 붕가붕가? 이왕이면 여성체로 만들어줘잉. 아무튼 왜 이런 소리가 나왔냐? 조작의 자유도가 부족했다. 대규모 쟁할 때 포메이션을 중요하게 여겼다.
너네가 포메이션이 뭔지는 알고?
조용 조용. 그래서 우리는 무려 이동 중에도 공격이 가능하게 바꿨다.
와!
분쟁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캐릭터 간 충돌을 제거했다.
와!
방향 전환 시 적용된 관성 효과를 최소화하여 조작의 응답성을 높였다.
이게 23년 NC 기술의 집합체? 그러니까 지금 다른 MMORPG에서는 당연히 있었던 걸 TL에서 이제야 도입했다는 거지. 우와! 이거 진짜 감동인데? 이제 분가분가가 아니라 뚜밤뚜밤이야? 이야, NC의 위대한 기술력 박수 박수! 그 밖에도 non-targeting 스킬 추가, 처음 주어지는 스킬 추가 및 새로운 스킬 습득 속도 빠르게 변경 등 기존 리니지랑 차별점을 두려고 노력을 했다고 해. 물론 이걸 얻는 방법은 아직 발표하진 않았거든. 기존 리니지처럼 돈으로 때려 박을 수도 있고 그럴 일은 당연히 없겠지만 NC가 미쳐서 공짜로 줄 수도. 아, 그리고 TL의 메인 시스템 무기 swap을 변화시켰다고 하거든. 일단 스탯 체계 전면 개편, 패시브도 개편했고 초반 장비 제작과 강화 재료의 습득처 이걸 좀 늘렸다고 하네. 그리고 인게임 영상 하나를 같이 올렸거든. 와, 확실히 이것만 보면 리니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우린 이미 알지? 트레일러 사기 크게 당해봤었잖아. NC가 트레일러 장난을 한두 번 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나올 때까지 모르잖아. 벌써 그 트레일러만 봤을 때 형도 찌찌가 막 떨렸었단 말이야. 나 진짜 세상 기대했다니까. 한 달간 진짜 미친듯이 하려고 했어. 유튜브 접으려고 했어 진짜로. 내 인생 게임 블소가 드디어 NC벌럼 정신 차렸나? 눈 개뿔 씨발! 분가 분가 레볼루션 2가 웬 말이냐고. 그리고 이게 메인인데 아까 말한 자동사냥, 자동이동 이 두 개를 전면 제거했다고 한다. 원래는 자동전투 기능에 스텔라 포스라는 게 있었거든. 근데 자동사냥 없애고 자동 분가, 자동이동 없애고 자동 염병 뭐 이딴 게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하는 것들 싹 다 없앴다고 해. 그러니까 NC가 TL을 야숨처럼 만들었다는 건데 이걸 진짜 믿을 수가 있겠냐? 빠르고 다채로운 성장 경험을 위해 자동 시스템을 없앴다고? 저희는 더 이상 자동 분가를 하지 않고 대신 자동 결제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놀랍게도 게임에 접속하시는 것만으로도 저희에게 돈을 갖다 바치게 될 겁니다. TL 접속 전 유저분들의 지갑이 비어있지는 않은지, 제대로 지갑과 연동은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요딴 건 아닐까?
근데 얘네 pay to win 시스템도 벗어날 거라고 했단 말이야. 아니 얘네 진짜 매번 왜 이러지? 뭐가 나올지 상상이 안 돼, 상상이. 얘네가 리니지 라이크로 K게임계를 박살내버렸잖아. 근데 MMORPG에서 자동사냥이 당연히 여기는 게 싫대. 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냐? 아니 나 진짜 모르겠어 이제는. 댓글로 좀 알려줘봐 제발. 뭐 이딴 말을 하고 자빠졌으니까. 리니지 라이크를 따라간 다른 체인점들도 유저들도 어때? 그냥 머리에 물음표 겁나 찍히는 거야. 월드를 직접 이동하면서 지역 탐험과 사람들을 만나게 한다? 솔직히 이 부분은 옛날 NC, 그니까 아이온 블소 초창기 그때 NC가 추구했던 것들이거든. 형이 NC 벌럼의 인생 모든 걸 다 바쳤던 그 시기를 말하는 거라고. 진짜 그때가 행복 그 자체였는데 근데 TL이 아가리 터는 것만 보잖아? 다시 그 시절 그 감성으로 돌아가겠다 뭐 요딴 소리를 하는 것 같거든. 그래서 더 보면 성장 구간 사냥 비중 대폭 축소, 모험, 탐사, 지역 이벤트 경험치 대폭 증가, 탐사 의뢰에서 사냥 외 다양한 미션 요소 추가, 보스 공략이 필요한 파티 던전 다수 배치. 말만 들어보고 있잖아? 저번 베타 테스트 피드백 한 번으로 게임 구조를 진짜 갈아엎은 거야. 이게 우리 게이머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해줬으면 했던 것들이잖아. 근데 게임사 입장에서는 게임의 방향성을 틀어야 하는 거거든. 예시로 로스트아크 있지. 얘는 원래 오픈 초창기 시즌 1에 hack and slash, 즉 디아블로 같은 게임을 지향했거든. 그리고 진짜 망할 뻔했어. 근데 21년 발탄 레이드 출시 후 군단장 레이드, 이게 메인 컨텐츠가 됐단 말이야. 그리고서는 어떻게 됐어? 빛강선 산하에서 갓겜으로 변했잖아. 최근에 군단장 컨텐츠의 종점 카멘 레이드 보니까 노아는 게임성 안 바꿨으면 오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무튼 NC도 TL 베타가 이래나 저래나 리니지다 요딴 취급받던 게 싫었던 거야. 그래서 기존 리니지 like에서 요즘 잘나가는 GOAT 게임들 얘네를 벤치마킹한 게 아닌가 싶어. 그리고 유저들도 보니까 NC는 평소처럼 유저 지갑이나 빨려고 성장에만 중심을 뒀었는데 유저들은 지역 까고 탐험에 더 집중했다 하더라고. 그래서 성장 시간을 대폭 단축, 레벨 성장 속도는 당연하고 돈줄인 장비 성장 속도도 올리고 스킬 성장 속도도 올렸다는데, 잠깐, 스킬은 레벨 성장에 따라 자동 습득? 진짜 다른 MMORPG였다면 아 레벨업하면 스킬을 배우는구나 그냥 있는 대로 받아들였을 것 같거든? 근데 상대는 NC잖아. 특진이 형! 얘네가 뭔가 공짜로 준다는 거 이것부터가 겁나 의심이 된다고. 황금 주머니를 공짜로 줘도 내가 열어보고 만져보고 금을 씹어도 보고 맛을 봐도 의심이 되는 놈들이라고. 유저가 잘 되는 꼬라지를 절대로 절대로 못 보는 놈들이잖아. 그래서 형이 봤을 땐 한 100번 양보해서 진짜로 스킬은 공짜로 준다고 쳐. 근데 스킬 돌파 같은 걸 한다? 그때 돈을 뜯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TL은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몇 년째 질질 끌고만 있는 거 보잖아? 이제는 얘네가 얼마나 참신하게 돈을 쪽쪽 빨아먹을까, 이게 안 궁금할 수가 없어요. 지역별 BM 전략도 동일하게 설정할 거라 했거든. 원화, 엔화, 달러, 유로 편식하자고 전부 다 쪽쪽 빨겠다, 이런 알찬 폼으로 갖고 있단 말이야. 어우 진짜 이걸 아우. 근데 형은 NC를 싫어하니까 형만 너무 부정적이게 보는 건 아니야. 형도 진짜 차라리 그냥 형이 비읍신이고 NC가 이번에 작정하고 긍정적인 빅엿을 매겼으면 좋겠어. 하지만 국내 유저 여론을 보잖아. 자동 사냥이 없다고 하니까 이번에 새로 발표한 AI 기술로 AI 학습 사냥 루틴을 돈 주고 팔겠다. Pay to win이 아닌 win to pay를 하겠다. 형만 그런 게 아니라 이미 국내 게이머들은 다 안다니까. NC가 쌓은 업보라고 업보. 슈발 뭐만 하면 통수부터 실상가게 유저는 사람으로도 안 보는데 어쩌라고. 그리고 솔직히 리니지가 K게임 태동기 이걸 잘 열어줬던 건 인정해. 하지만 리니지가 이렇게 사회적 문제 최소 23년 전부터 이어져 오고 있다고. 지금 K게임 시장판만 봐도 리니지의 영향력 이걸 무시할 수 없잖아. 구글 스토어만 봐도 개나 소나 리니지 리니지 이게 몇 년째야 대체. 물론 NC도 결국 본인들이 만든 리니지 like 때문에 회사가 날아갔잖아. 그래서 이번에야말로 뭔가 새로운 활로를 만들려는 게 아닌가. TL로 인해 여태 세상에 없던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신박한 방법으로 빨아먹을까 싶은 거지. 그리고 이 방법을 다른 회사들이 또 베껴 쓰는 거고, 그렇게 TL like가 열리고 K게임판은 완전히 나락으로 가버리고, 이거에 화난 글로벌 형들도 들고 일어나고 K게임 수출이 막히고 국내는 TL like가 판치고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나 또 기대한다고 하면 또 댓글에 아직도 NC에 기대하냐, 아이언 풀소 그때가 아니다, 지존조세에 돈 받았네, 아니 그럼 어찌 추억에 잡혀있는 나인데.
돈 좀 줘! 아!
이번에도 지옥 같은 리뷰 쓰게 하지 말고 제대로 좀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유저 의견 듣는 척이라도 하고 있던데 형 채널에 NC 갓겜 TL 이런 말 좀 하게 만들어보라고. 제발 부탁이다. 제발. 나 진짜 게임 제대로 나오면 택진이 형 똥꼬까지 핥을 수 있어 진짜. 오케이 티티. 뭐 살짝 해도 돼. 니은 니은.